안녕하세요. 수포일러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고1 수학 1단원부터 차례대로 간단한 개념 설명과 문제풀이들 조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고1 수학의 첫 번째 단원은 이제 다항식입니다. 이 다항식 중에서 오늘은 다항식의 연산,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은 어떻게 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을 하기 전에 교과서에서 나와 있는 내용을 보시면 다항식을 정리할 때 내림차순으로 정리한다, 오름차순으로 정리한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림차순 정리라는 것은 차수가 높은 항에서부터 낮은 항으로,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차수가 높은 항에서 낮은 항으로, 그 다음에 오름차순 정리는 낮은 항에서부터 높은 항의 순서로 나타내는 것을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정리 방법은 내림차순 정리를 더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오름차순 정리라는 건 사실 내가 내림차순 정리를 했다면 그거를 거꾸로 써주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오름차순 정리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둘 중에 한 가지만 더 확실하게 공부하시면 되는데, 내림차순 정리로 많이 정리를 하기 때문에 요것을 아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높은 항부터 낮은 항의 순서대로 정리하는 것을 이제 내림차순 정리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스스로 확인하기 위해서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자. 자, 그럼 x가 가지고 있는 최고차항이 x제곱 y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두 가지가 있으니까 y 빼기 1의 x제곱 이렇게 되고, 그 다음 x에 대한 1차항은 3x, 3x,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 y 더하기 2는 x가 없으니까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름차순 정리는 어떻게 하면 되냐? X가 없는 y 더하기 2가 제일 처음에 써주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 1차 항, 그 다음에 x제곱으로 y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1번도 보시면 다음의 식을 내림차순과 오름차순으로 정리하는 문제고, 자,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할 건데 x세제곱이 가장 큰 차수죠. 자, 그래서 3x 세제곱 써주시고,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큰 차수는 x제곱 y가 있겠습니다. 마이너스 x제곱 y, 그 다음은 xy가 있죠. 플러스 xy, 그 다음에는 없죠. 마이너스 2y제곱 플러스 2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그럼 오름차순 정리는 그냥 거꾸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2 마이너스 2y제곱 플러스 xy 마이너스 x제곱 y 플러스 3x 세제곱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에는 문자 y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 오름차순 정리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y가 있는 것 중에 가장 높은 차수는 3y제곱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3y제곱 써주시고, 그 다음에 y가 있는 1차항이 마이너스 4xy랑 마이너스 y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4x 플러스 1에 y 써주시고, 나머지 항들은 없으니까 플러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참 오름차순 정리는 그냥 거꾸로 써주자. 자, 그런데 거꾸로 쓰는 상황에서 이만큼을 그대로 앞에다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4x 플러스 1에 y 마이너스 3y 제곱이다 라고 식을 써주시면 내림차순 정리, 오름차순 정리로 정리가 됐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은 사실 문제 속에서 많이 나오는 내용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 안에서는 필요한 부분이니까 잘 공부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을 할 때에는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동류항이라는 것은 문자의 차수랑 문자가 똑같은 것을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x세제곱과의 동류항은 마이너스 2x세제곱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x세제곱이 되고, 그 다음 마이너스 3x제곱과 x제곱의 동류항은 동류항이니까 마이너스 2x제곱이 되고, 그 다음 2x랑 마이너스 x랑 동류항이니까 플러스 x, 그 다음 2랑 마이너스 1이랑 동류항이니까 플러스 1이다 라고 됩니다. 자, 그 다음 빼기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동류항끼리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4x 세제곱, x 세제곱. 자, 빼기니까 4x 세제곱에서 x 세제곱을 빼주시면 3x 세제곱이 될 거고, 자, 마이너스 x 3x 제곱, 그 다음에 여기에는 2차식이 없죠? 얘는 그대로 써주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3x 제곱. 자, 그 다음 x랑 마이너스 3x랑 있으니까 x 마이너스 마이너스 3x니까 플러스 4x. 그 다음 5에서 1을 빼주면 되니까 플러스 4다라고 식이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은 동류항끼리 계산한다 라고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다항식의 덧셈에 대한 성질 나와 있는데 교환법칙, 결합법칙 성립한다 라는 것. 그러니까는 더하는 순서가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고, 자, 문제 3번 같이 보시면 A라는 것, B라는 것, C라는 것이 주어져 있는데, 자, 1번 보시면 A 더하기 B, A 빼기 2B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걸 계산을 할 때 A를 바로 대입하고 B를 바로 대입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식을 먼저 정리를 해주시면 A랑 A랑 더하니까 2A가 되고 B랑 마이너스 2B랑 더해주니까 마이너스 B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A라는 것은 2배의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이고, 자, 빼기 b라는 것은 x제곱, 그 다음에 여기서 xy를 그 두 번째로 썼으니까 바로 플러스 3xy 마이너스 2y제곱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전개하시면 2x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2y제곱에서 x제곱 플러스 3xy 마이너스 2y제곱을 빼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얘를 계산을 하시면 빼면은 2x제곱에서 x제곱을 빼는 거니까 x제곱, 자, 다음 마이너스 2xy에서 3xy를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5xy, 2y제곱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2y제곱을 빼주는 거니까 플러스 4y제곱 다음과 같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어서 2번 문제 보시면, 자, 2번 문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어진 이 식을 먼저 간단히 해보자라는 거죠. 그러면 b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b 써주시고, 그 다음 3a 빼기 2a니까 플러스 a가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c니까 플러스 c다. 자, 따라서 a, b, c를 다 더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얘를 세로로 한번 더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 그 다음 x제곱 플러스 3xy 마이너스 2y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3y제곱. 그러면 쭉 더해주시면 x제곱에 대한 항은 0이 되고, 그 다음 xy에 대한 항의 개수는 4가 돼서 4xy 플러스, 자, 여기는 y제곱에 대한 항은 2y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최종적인 결론, 얘가 4xy 플러스 2y제곱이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세로로 계산하시면 확실하게 동류항이 어떤 것들인지가 눈에 보이니까 계산을 하는 과정에서 실수를 줄일 수 있다라는 것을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을 어떻게 하는지 배워봤고, 자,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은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 이런 곱셈을 배우게 될 건데, 곱셈을 하고 나서도 결국엔 다항식을 덧셈, 뺄셈을 하게 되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한 내용을 잘 기억을 해서 어떻게 더하고 빼는지를 잘 확인을 하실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이 내용 다시 한번 잘 복습하시고 다음 시간에 다항식의 곱셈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